인생 이 막 목수편.
안녕하세요, AJ BLOW입니다. 어, 오늘 오랜만에 목쓰 선생님 공방에 찾았는데요. 그 사이에 엄청 많은 것들이 변화했습니다. 보세요. 두두두두두. 어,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? 일단은 이쪽 벽면에 이제 가벽을 하기 위해서 이제 이런 지지대 기둥 같은 거를 이제 쭉 설치해 놓은 걸 볼 수 있는데요. 와, 이거 진짜 작업 장난 아니었겠네요. 어, 이거를 그새 다 했습니다. 요걸 찌-, 찍었어야 되는데 제가 조금 일이 바쁘다는 이유로 아, 다음에 와야지, 다음에 와야지 하다가 이렇게 됐어요. <laughs> 더 부지런하게 더 찍을게요. 어, 정말 잘 됐네요. 그러면서 저희가 이제 가벽을 세우는데 이제 석고보드까지 이제 완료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보시면 석고보드도 쫙 설치를 했네요. 음, 잘했다. 보시면 석고보드를 그냥 막은 게 아니고 그때 우리 스티로폼 있었잖아요. 보시면 여기 스티로폼을 설치하고 옆에 석고보드 타카 박은 자국들이 있다. 와, 타카 엄청 많이 박았네요. <laughs> 아, 대단하십니다. 어, 이거 진짜 작업이 쉽지 않았을 텐데 이제 이 작업 관련해서 이제 조금 말씀을 여쭤보기 전에 조금만 더 볼게요. 음, 또 보니까 이쪽 안에 뒤에는 아직 작업을 아직 못했네요. 음, 뒤에는 아직 석고보드 작업을 아직 하지 못했고, 저번에 여기 그 전기 플러그 여기 꽂기 위해서 이 자리 이제 여기 구멍을 뚫어놓은 걸 볼 수 있습니다. 보시면은 씨디관 딱 씌워가지고 깔끔하게 해놨네요. 저 위에 저 전선 정리만 조금만 더 하면 그러면 딱 끝이 날 것 같아요. 와, 진짜 조금 조금씩 이게 진척되는 게 매일 왔을 때는 몰랐는데 며칠 만에 오니까 이제 진척되는 게 확 보이는데, 어, 이게 머리를 또 써가지고 보면 레이저 레벨기 각을 딱 볼 수 있게끔 좀 해놔셨네요. 보면은 여기 밑에 어, 딱 지지대 세워가지고 깔끔하게 해놓고 있습니다. 어, 굉장히 어, 진짜 목수 같은 <laughs> 그런 느낌이 나는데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어, 네. <laughs> 오늘 저희 공방 오랜만에 왔는데 오늘은 주로 어떤 작업을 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어떤 것들이 좀 어려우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?
어, 지금 오늘은 아까 저기 그 먼저 찍으셨던 것처럼 가벽에 이런 그 이제 구조를 뼈대를 먼저 세워놓고 있었습니다. 쭉 세우고 저기다 이제 요거 판을 붙일 건데, 그거 전에 뼈대 작업을 같이 다 하려고 요거 좀 잘못해서 문을 조금 살짝 내리고 있습니다. 요것도 같이 해서 지금 뼈대 작업을 하고 있는데, 어, 어려운 점은 저는 하나 이번에 뭐 좀 실수일 수도 있고 잘못일 수도 있는데요. 뭐 크게 뭐 잘못한 거는 아닌데, 뭐 오류가 나거나 그런 건 아닌데, 여기 잠깐 혹시나 저와 같은 멍청한 실수를 하시는 분들이 없기 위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, 저기 위에 보이는 거 보이세요? 나사처럼 저 핀이, 타카핀이 박혀 있는데, 저게 에스티 사십오 요 핀을 박아놓은 건데요. 이렇게 뚝 박아놓으면 저런 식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, 옆에 보면 완전히 잘 박혀 있는 것도 있고 잘 박혀 있지 않는 곳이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저게 이 타카가 조금 이제 타카는 늘 일정한 힘을 주니까 이 친구가 조금 더 단단한, 단단한 콘크리트 지역과 조금 무른 콘크리트 지역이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여기 쭉 박아나가면서 이제 어, 타카가 잘 안 박힌다, 여기 이 지역이 굉장히 단단한 곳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한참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저거를 꺼놓고 했더라고요. 예. 이 컴프레셔를 꺼놓고 하다 보니까 이게 처음에는 이제 이 친구가 세게 박혔죠. 아주 최초에 이제 압이 가득 차 있는 그 상태에서는 세게 박혔는데 이 친구가 이제 계속 켜져 있으면은 이제 압이 내려가면 다시 자동으로 채워지는데 이제 박다가 박다가 보니까 이 압이 점점 내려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압이 원활치 않게 여기 박히다 보니까 힘이 약하게 퉁, 그러니까 박히다가 만 장면이 만 부분들이 있는데 나중에 다시 한번 이제 이걸 켜고 나서 뚱 박아보니까 아, 역시 이 타카는 역시 콘크리트를 뚫는 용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아주 잘 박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가지고 혹시나 저처럼 이제 바보처럼 <laughs> 요거 전원을 끄고 이제 타카가 박힌다고 나간다고 해서 계속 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
음, 그리고 간단하게 말하면 에어 컴프레셔로 압력을 보충하지 못했다, 이렇게 이해도 되는 걸까요?
네, 그렇죠.
어, 엄청 큰 실수도 아닌데 다시 박으면 되죠 뭐.
네, 다시 박긴 했는데 뭐 저처럼 이제 그냥 이 원인을 파악하지 못하고 저게 안 박히는구나 이렇게 혼자만 생각할 수 있으니까 한 번씩 저 타카가 잘 안 박힌다 그러면 이 타카를 의심, 의심 타카를, 타카나 이런 벽들이나 이 상태를 의심하지 마시고 한번 이 상태를 한번 다시 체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.
음, 네. 일단 작은 것들도 꼼꼼하게 그리고 정석적으로 일을 해라 라고 이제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
네.
어, 오늘은 이게 벽을 다시, 이게 벽에 있는 뼈대를 다시 작업하신다고 하셨는데, 지금 보시면은, 어, 보시면 위에 것이 있고, 그죠?
네.
이 위에 것이 있고, 이 아래 것이 있는데, 제 기억에는 위에 거 하나만 있었던 것 같은데, 아래 하나를 더 설치하시는 건가요? 아니면 뭔가 위에 있는 뼈대를 드러내고 아래에 있는 뼈대로 이동하려고 하시는 건가요? 저희 궁금한데 조금 더 여쭤봐도 될까요?
아래에 있는 뼈대로 이제 이동을 하는 게 맞는데요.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슬라이딩을 이용해서 여기 이 미터짜리 거의 백구십, 아, 백팔십 한 육 정도 되는 문인데요. 이걸 백팔십육짜리를 열고, 그러니까 열고 닫고를 하기로 했는데 조금 간과한 게 있는데 문을 여기까지 만들어 버리면은 가다가 이 문이 여기서 탕 걸리게 됩니다. <laughs> 이 구조적 결함을 제가 확인을 못하고 그냥 무조건 이제 희망사항으로 문을 좀 크게 만들고 싶었는데 가다가 걸리면 요, 여기가 한 백십 몇 밖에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활용할 수 있는 문은 백십 몇, 칠십 몇 센치는 안 열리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어, 요거를 뭐 이제 뭐 폴딩식으로 할, 뭐 이렇게 여기 접는 방식으로 하거나 요거를 뭐 깎아내거나 아니면 여기 자바라 이런, 이런 걸로 만들까 하다가 결국 다 안 예쁠 것 같아서 그냥 조금 아쉽지만 문을 조금 낮춰서 한 이 미터 수준 되거든요. 여기까지도. 이 미터 수준으로 문을 여기서 열고 닫기 이 높이로 해서 맞췄습니다. 기준을.
음, 그런데 이걸 이 미터 수준으로 낮추게 되면 판재나 아니면 각재들이 들어올 때 뭐 이슈 사항은 없을까요?
뭐 원래 희망사항은 저희가 막 이렇게 들고 왔을 때도 괜찮게 하기 위해서 여기 손이 안 걸리게끔, 손이 안 닿게끔 문을 만들고 싶었는데, 사실은 뭐 판재를 이렇게 들 때도 머리 위로 이렇게 뭐 우리가 못 봉채도 하지 이렇게 뭐 들거나 이러질 않잖아요. 그래서 대충 한 요 정도에서 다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조금은 사실 더 높아서 조금 쾌적하게 이제 보이고 싶었는데 그런 아쉬움은 조금 있지만 뭐 사용상의 문제는 없을 것으로 생각됩니다.
음, 그러시군요. 어, 이게 여러 시행착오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하나둘씩 잘 정정하고 계신 걸로 보입니다. 어, 그리고 오늘은 요거 벽을 좀 내리는 작업을 하실 거고, 또 추후에는 어떤 작업을 하실 건지 또 여쭤봐도 될까요?
음, 저 앞쪽에 뼈대를 지금 뼈대도 같이 완성해 나가고 있는 중이거든요. 저기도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이제 가로로 이제 뼈대를 잡아줄 거고, 이게 지금 보면은 뼈대가 위아래가 굉장히 튼튼하게 박혀 있어요. 흔들리지도 않고 저 위에도 잘 흔들리지도 않는데 가운데 부분들이 굉장히 좀 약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벽에다가 이 요 나무를 하나 박고 그, 그 나무에다 이렇게 또 박는 그런 식으로 중간중간 중간중간 이어져, 이어져서 이 뼈대가 벽으로, 벽으로부터 좀 떨어져 있긴 하지만은 이제 벽의 힘을 받을 수 있도록, 벽의 지지를 다 받을 수 있도록 온전히 그렇게 뼈대 작업을 마무리하고, 여기 있는 이제 오에스비 합판을 여기다가 쭉 이제 쫙 쫙 쫙 붙여 나갈 거고요. 요 오에스비 합판이 다 붙여진다면은 여기서부터 다시 이제 어, 이 차, 요거는 지금 어, 투피 시공이라고, 투피 시공이라고도 많이들 하더라고요. 투풀 시공인가 투피 시공이라고 하는데, 여기 지금 석고보드를 한 판 정도 붙여놓는데 이제 요거를 두 판을 붙일 겁니다. 한 번 더. 그래서 한번 여기 요 높이, 요 기준에 맞춰서 다시 석고보드를 바르고 이제 붙이고, 그 다음에 요 벽을 마무리를 할 예정이고요. 아마 이렇게 여기 작업이랑 이게 마무리가 되면 거의 다 뭐 작업은 끝날 거고요. 중간중간에 이제 전기라든지 이런 거는 그냥 살짝 빼놓으면 되는 거니까, 그래서 아마 이 작업으로 일단 인테리어는 여기서는 마무리가 될 거고, 뭐 그 다음부터는 이 안에 뭐 이제 물건들을 다 채워나가는 작업들을 해야겠죠.
음, 그러면 이제 이 가벽이 완성이 되면 그동안 했던 대서사시의 벽 작업은 끝난다, 이렇게 해도 이해도 괜찮을까요?
네, 맞을 것 같습니다.
음, 이 오에스비 합판이 이게 인테리어용으로도 좀 많이 쓰이는 용도지 않나요?
그런데 제가 잘 사온 건, 잘못 사온 건지 아니면 원래 이렇게 나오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끝에 이렇게 뭐 페인트처럼 뭔가 돼 있어서 이거는 사실 이대로는 못 붙일 것 같고, 요 부분 한번 이제 끝에는 살짝 다 한번 잘라야 될 것 같고, 이 자르고 이 안쪽의 부분은 묻어 있는 거는 이거는 이제 뭐 그라인더나 이런 걸로 살짝 살짝 갈아내면은 사실 요거는 안 보이기 때문에 이쪽 끝면만 다 한 번씩 갈아서 써야 될 것 같습니다.
어, 생각보다 또 그 손이 가는 작업들이 굉장히 많네요.
네.
인테리어용으로 꼭 나온, 그러니까 내부 실내 보이는 거 용도로 나온 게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막 들고 있었습니다.
음, 근데 저는 뭐 파란색이 있어도 그 나름 매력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선생님께서는 미적 감각을 더 중요시하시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
네, 너무 <laughs> 공사판 같은 느낌이 날 것 같아서 저희는 조금 아지트 느낌이 나게 좀 카페처럼 나름, 나름 좀 꾸며보고 싶습니다.
음, 그러시구나.
네.
근데 선생님의 바람대로 굉장히 잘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진짜 매일매일 오셔가지고 작업하는 게 쉽지 않으신데 정말 대단하십니다.
음, 거의 매일매일 작업하는 게 쉽지는 않지만은 또 완성된 모습을 기대하면서 하루하루 두 시간씩, 뭐 세 시간씩 짤막짤막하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러면은 저희 관련돼서 진행 사항들을 충분히 점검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서요. 이 자리에서 마치고자 하는데 선생님 앞으로 이제 향후 계획, 다짐들이 있다면 조금 더 들어볼 수 있을까요?
뭐 향후 계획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일단은 공간이 잘 형성이 되고 나면은 그때부터는 뭐 저희 사실 뭐 인테리어 업자 하려고 이건 하는 거 아니고요. 뭐 가구를 만들고 싶어서 그 가구를 만드는 공간을 이렇게 저희가 조금 잘 꾸며보고 시작하자 이런 취지에서 지금 이렇게 어 내부 인테리어도 저기 하고 있는데요. 이게 다 완성이 되면은 뭐 꿈처럼 지금부터 하나하나 이제 가구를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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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들어 가다 보면은 한 십 년이나 이십 년 지나고 난 뒤에는 뭐 그때는 이제 진짜로 뭐 전문가나 뭐 아니면 그렇게 장인 이런 느낌이 나오지 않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앞으로 그렇게 진짜 목수 장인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뭐 또 사부작 사부작 재밌게 한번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목수장인이 되는 그날까지 제가 또 열심히 촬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그럼 저희 여기 이 자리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선생님, 안녕히 계세요.
아, 네, 에이제이 블로그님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